안녕하세요, 여러분. 대한민국의 성장 일 번지 당진 혹시 알고 계시나요? 당진은 대산에서 당진을 잇는 대호지 아이씨가 예정인 곳으로 사성 일 지구와 이 지구, 출포지구 등 많은 도시개발이 진행이 되고 있는 지역으로 대한민국의 성장 일 번지라고 불리는 곳인데요. 그래서 저희가 당진 물건지를 가져왔습니다. 당진은 옛날부터 산업도시인 울산과 포항을 뛰어넘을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으로 투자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은 지역이며 현재까지도 많은 투자자들이 모이고 있는 지역인데요. 또한 대산 산업단지와 석문국가산업단지, 서산오토밸리, 서산인더스밸리 등 많은 산업단지들이 모이고 있는 곳으로 인근 지역에 관심을 가지셔야 합니다. 산업단지가 구축된다면 당연히 출퇴근 인구가 올라감으로써 부동산의 수요도 올라가게 되어 근처 지역으로 주거지역이 활성화가 될 가능성이 아주 높아진다 볼 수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리는 당진 토지의 대략적인 위치는 대호지 아이씨 예정지와 직선거리 일 킬로미터대로 대호지 아이씨를 통해 대산 일반 산업단지와도 편리한 이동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며 당진 제이씨를 통해 서해안 고속도로도 연결되어 수도권의 편리한 이동이 가능할 것으로 확인됩니다. 많은 산업단지들이 모이고 있는 대한민국 성장 일 번지 당진. 미리 알고 투자하신다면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. 당진 토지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담번호로 연락 주신다면 친절하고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